언니들, 언니들, 장여사 출근 전에 전화가 한 통 온 거예요. <laughs> 보고 계시나? <laughs> 아니, 저 위에 목소리던데 표준어를 쓰시더라고요. 뭐 서울, 경기도, 뭐 아무튼 저희 쪽 분이신데 장여사님 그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 딸아이도 옆에 있었는데 둘이 놀래가지고 눈이 땡그레져가지고 아, 이수예요 이러는 거예요. 아, 이수예요. 아니, 남자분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장여사냐고 영상을 엄청 보시는 분인 것 같더라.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말을 잘 못 잇겠는 거야. 누구세요? 그랬더니 어, 이수예요. <laughs> 그분은 저를 너무 잘한다는 듯이 저는 누군지 모르지. 아, 그래가지고 더운데 어떻게 지내냐면서 목소리가 되게 듣고 싶으셨나 봐요. 어, 장여사 <laughs> 지금도. 아니, 저는 우리 아저씨랑 택배 사장님들만 목소리 듣다가 이런 낯선 <laughs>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적응이 안 된다. 너무 놀랬는데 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남성분 시청률이 올라가가지고 언니 구독자분들이 장여사가 <laughs> 아, 이해가 안 되네. 왜 이렇게 사모님 옷을 사줄라 하나. 주문은 한 개도 못 받았어요. <laughs> 봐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 아, 전화는 제가 조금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네. 예쁘게 봐주시고 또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친근감 있어갖고 전화를 주신 것 같은데 아, 이수 어르신 <laughs> 어르신 아, 장여사 진짜 이러다가 변기 퍼지겠다. 연예인 어, 큰일 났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지금도 적응이 잘 안 되는데 영상으로 예쁘게 봐주시고요. 웬만하시면 전화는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laughs> 일단은 감사합니다. 그래가 아침에 우리 딸내미랑 둘이 빵 터져가지고 엄마 그 정도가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정도네 목소리를 듣고 싶을 정도로 전화를 주셔가지고 언니. 자, 언니 오늘은 우리 어제 단골 언니 매장에 오셔가지고 가을 청바지 나왔나 하는 거예요. 와, 언니 지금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지금 언니 익하는데 역시 대구 투데이 오늘 언니들은 멋쟁이신 것 같아요. 항상 앞서가는 언니들, 장여사도 또 언니 맞춰가야 되니까 요 아이 언니 봄 가을 옷이에요. 예쁘죠? 통이 은근 있어요. 근데 이거 통 싫어하는 언니들도 요 아이 있잖아. 들고 가세요. 그 정도로 핏이 예쁘고 옷이 스타일 나는 옷이에요. 얘는 때바리가 난다니까 일단. 저는 라지 입었는데 small medium large까지 딱 나오고 다리가 너무 길어 보는 아이. 언니 정말 워싱 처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요. 아, 아침부터 또 웃음을 주시네 구독자분들. 땡 청바지, 핏이 예쁜 청바지 요 아이 요렇게 이제 어, 슬슬 준비하시면 되지. 고기도 안 사드시고 우리 투데이 옷을 사랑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요 아이는 저는 육십육, 육십육 반핏인데 솔직히 좀 힘들어요 언니. 배가 배가 힘든데 내가 담아내기 망처럼 돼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해요. 린넨이고 언니 요 아이 예쁜 다운된 빨강이라 가지고.